조각의 겉넓이 합은 처음 겉넓이보다 백이십이 늘어난대. 이게 무슨 말이냐면 두부를 이렇게 했는데 지금처럼 자른 거죠. 어, 어떤, 어디를 잘랐어? 여기를 이렇게 푹 잘랐죠. 그쵸? 이만큼. 그러면 이만큼의 넓이하고 그 다음에 어, 두부를 여기 자른 거를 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선생님 뭐 렌트.
어디가 지금 여기가 이제 면이 생기는 거죠. 여기가 지금 어느 면이에요? 여기가 이쪽, 이쪽에서 바라보면, 그럼 이쪽에서 바라봤을 때도 이런 면이 또 생기는 거죠. 그쵸? 어, 그랬더니 지금 겉넓이, 처음 겉넓이보다 백이십 센티미터 늘어난다는 것은 여기가 늘어나는 거야. 딴 데는 안 늘어나. 왜 그러냐면 잘 보세요. 여기에 겉넓이가 이렇게 있었잖아요. 그럼 잘랐다고 해서 여기하고 여기는 합하면 똑같은 여기 겉넓이가 된다고요. 지금 늘어나지가 않아요. 지금. 그쵸? 늘어나지 않는데 늘어난 곳은 여기. 지금 여기 잘랐을 때 여기, 여기 부분 얘기하는 거죠. 지금 요거. 그 다음에 이쪽에서 봤을 때 똑같은 이만큼의 똑같은 면이 또 생기겠죠. 그쵸? 그럼 이게 백이십이라는 거잖아요. 지금. 그치? 어, 이, 이거하고 양쪽, 이쪽 면에서 바라본 거, 이쪽에서 바라본 거 두 개가 있으니까 그게 백이십이라고 했는데 요게 얼마야 지금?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겉넓이가 이렇게 하면 육십이 나오잖아. 지금 십하고 육 곱하니까. 그치? 그러면 여기가 육십이고 육십이니까 백이십 되는 거 맞죠? 그쵸? 자, 그래서 근데 뭐라고 했냐면 어, 네 조각 그 두부를 똑같이 네 조각으로 자를 때, 어, 네 조각의 겉넓이 합은 처음 겉넓이보다 얼마만큼 늘어나냐? 자, 어쨌든 그러면 이렇게 잘랐다고 하면은 이쪽에서 바라보면 이쪽에서 바라보면이 있다고요. 지금 요거, 요거, 요것이 여기에서 생기는 거잖아요. 지금. 그치? 그래서 백이십이 생기는 거고, 그러면 이렇게 잘랐으니까 이, 이렇게 면과 이쪽에서 바라보는 면이 있다고요. 지금. 그게 생기는데 그 면이 누구랑 같은 거야? 요 면이랑 같은 거라고 지금. 이게 얼마야? 어, 유, 높이가 육이니까 육십, 육십, 백이십이 생기네. 그치? 그러니까 여기에서 봤을 때, 어, 이쪽에서 바라보면 이쪽에서 바라보면이 백이십이 생기는 거고, 이쪽에서 바라보면 이쪽에서 바라보면 여기, 여기 얘기하는 거예요. 그것도 백이십이 생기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백사십이 더 생기겠네요. 응? 됐어요? 음.
선생님 질문.
음.